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특별 게스트 이태훈.
입니다.
근데 전 특별 게스트고요. 진짜 한 사람은 잠깐만요. 이름 가르쳐주세요.
날파리 닌자입니다.
어쨌든 오늘 보물상자깡 421개 정도 모아놨습니다. 아니죠.
470개죠.
잠깐만요. 하나 깠어요. 몇 개 얻었는지 볼까요?
469개입니다.
네, 469개네요.
자, 이제 진짜 상자깡을 가겠습니다.
진짜 상자깡을 하겠습니다. 시작!
오!
오, 지역 나왔어요.
벌써부터 더하기. 벌써부터 더하기라뇨.
오, 또 지역 나왔어요. 오, 전설. 아, 벌써 꽉 찼어요.
아, 또. 아, 벌써 꽉 찼어요. 자, 이걸 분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아, 이거 분리해봐요.
네.
자, 와.
우와! 35개. <laughs> 대성공까지 나왔어요.
와, 좋았어요.
다. <laughs>
와, 그냥 해도 다 왔네요.
아! 뭐 괜찮아요. 와, 이렇게 했고요. 다시 상자깡을.
자, 다시 상자. 아, 이러는데 너무 걸릴 것 같은데.
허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와, 제가 이것도 많이
와, 뭔데?
와, 또 꽉 찼어요. 근데 이거
망했어요, 우리.
엄청 좋네요. 근데 이게 더 좋아요. 엄청 좋죠.
그 불러.
와.
왜? Why?
응? 오케이, 야프리도 해주고요. 이것도 다 해줍니다.
와.
<gasps> 벌써 237개예요.
자, 이러면.
다시 깔게요. 와, 벌써 또 나왔고요.
와, 이 지옥 상자들 뭔가요?
아, 또 꽉 찼어요. 이거 너무 제가 많이 모아놔가지고.
<gasps> 와, 너무 많아요, 진짜.
와, 엄청 좋은 것만 나오고 있어요. 이거 진짜 엄청나게 유튜브 각이 나올 것 같은데요? 유튜브 각? 와, 336개예요.
와, 336.
자, 다시 뽑고 계속 하는 중입니다.
먹기.
아, 또 꽉 찼어요. 아직도 99 플러스예요.
아, 지금 몇 개죠? 상자가?
상자요?
몇 개예요?
상자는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한번 볼게요. 저도 지금 물건이
416개 아직도.
400개를 못 넘고 있습니다. 아직 계속 할게요. 아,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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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근데 오늘은 상자값만 하는 게 아니고 이걸 다 해서 업그레이드해서 데미지가, 아니, 에픽 무기가 나오는지 데미지가 얼마인지 한번 구경해보는 시간도 가질 겁니다.
에픽.
와, 근데 이거 너무 시간 오래, 너무 이거 계속해야 돼요.
너무 그건데? 지옥인데?
여러분들은 이거 모르겠지만 이거 진짜 힘들어요. 이거 모으는 거 절대로 그렇게 많이
많이 모으지 마세요.
이제 저처럼 이거 손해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큰일 나요. 진짜 큰일 나요, 저러면.
네. 근데 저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하는 거일 뿐입니다.
자, 다시 갑니다.
와, 427개예요. 아, 이제 슬슬. 와, 진짜 상자가 너무 안 까지네요. 뭐 상자가 모으는 것보다 상자 까는 게 더 일이에요, 여러분들.
네.
와, 이거 일반, 와! <laughs>
와, 뭐야?
분해 대성공.
와, 이러다가 1000 가겠네요.
우와, 벌써 이만큼이나 됐네요.
와, 이걸 두 배로 한다니.
보물상자. 와, 와, 제가 이것도 많이 모아놨는데,
아, 왜 이렇게
와, 진짜 빨리 차네요.
너무 빨리 차네요.
이거를 다 하면, 와, 35개. 이걸 또 다 하면,
와.
와, 벌써 500개 됐습니다.
근데 500개인데 아직도 300개 남았어요.
거의 300개죠.
네.
이거 상자 하나 까는 것도 여기 일이기 때문에
상자 하나 까는데 너무 힘들어요.
여기에서 에픽 무기가 나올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와, 지금 좀,
와, 진짜
와, 이거 너무 힘든데.
미팅.
이거 너무 노가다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상자 생기면 바로 까세요, 그냥.
그냥 상자 한 12개 정도 생기면 바로 까세요.
네, 저처럼 400개 모으다가 큰일 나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네, 이거 하는데 지금 몇 분이 걸릴지 저도 궁금하네요.
와, 진짜 이거 너무 힘들어요.
지금 몇 분이?
아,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따라 하시다가 진짜 멘탈 터집니다. 멘탈이 진짜 터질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멘탈 터질 것 같아요.
진짜.
와, 진짜 많이 멘탈이 터지고 있어요, 저 지금. 지금 이 멘탈 때문에 저는 <laughs> 이제 상자를 모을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이거 장착해버렸네요. 이거를 분해하는데 6개. 와, 아직도 힘들어요.
근데 이걸 언제 다 깝니까?
오, 이거 얻었고요. 나 지금 몇 개인지 잠깐만 볼게요.
302개.
301개입니다. 와, 진짜 이걸 이렇게 많이 깠는데도 301개밖에 안 돼요.
아, 지금 7분째 이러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거 하다가 진짜 멘탈이 터져가지고 이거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멘탈이 약하지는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보스 상자도 모아놨는데 보스 상자가 안 보이네요.
보스 상자가 저 끝에 있나? 아니면 다 깐 건지?
오, 아니요. 뭐야. 됐다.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자, 와, 진짜 이걸 언제 다 깝니까?
와, 벌써 700개인데 그렇게 700개 모을 정도로 힘들게 했어요, 저. 이제 두 번째 라운드에서 이런 게 나오네요. 앞에 갑주 상자가 있네요. 와, 방금 전에 그거.
갑주 상자야?
와, 방금 해골이도.
너무 많아!
<laughs> 방금 해골도 많은 거는 아는데 <laughs> 너무 많아요, 저 지금. 이것 때문에 저 지금도 멘탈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그 누구도 따라하시면 안 돼요.
아, 맞다. 유튜버들 빼고요. 유튜버 빼고요. 따라하지 맙시다.
아, 아까 갑주 상자라면서 왜 갑주가 안 나오지?
아, 방금 깠어요. 잠깐만. 저 지금 거의 800개 됐거든요. 거의 800개. 아, 800개 됐네요. 지금 이거 저 혼자 이거 팔 아프지 않냐 하는 거 아니고요. 날파리 닌자가 지금 들어주고 있는데 저도 손목이 뭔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날파리입니다. 손목 아파?
아니?
손목 아프면 나한테 말해. 이거 조금 이따가 체인지도 할 겁니다. 와.
야, 그건 너가 힘들어서 아니냐?
어? 아니, 너가 손목이 아프면 체인지 해야 돼.
아하. 오케이.
저 지금 많이 까고 있거든요. 열심히 까는 중입니다. 오!
뒤에 뭐야?
오! 우와!
뭐 나왔어?
전 방금 전에 지금 좀 시끄럽습니다. 어?
자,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이거 얻었어요. 뭐 아무것도 강을 안 했는데 이거는 불리하죠?
네.
이것도 불리하죠?
오케이.
지금은 좀 시끄러우니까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직 100개도 안 됐는데, 이런. 언제 다까지?
그러면 지금 상자 몇 개인지 보고 오겠습니다. 와, 213개입니다.
아니! 자, 10분 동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10분이에요?
10분 넘었어. 망할.
이제 청소기가 끝났네요. 와, 거의 곧 있으면 처음.
저 1000개로 뭘 하려고.
와, 근데 이때까지 저 보스 상자는 아무것도 안 나왔다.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요.
보스 상자가 어디 있었습니까?
보스를 깨면 보스 머리 비슷한 걸 주는데 그건 좀 이따 알려줄게요. 오, 분해 대성공!
와, 1000개!
와, 1000개 넘었네.
넘었다.
와, 이거 진짜.
야, 진짜 멘탈 터져.
잠깐만.
아, 진짜 멘탈 터져.
멘탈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저도. 오!
아, 잠만, 이제 좀 팔 아프다.
팔 아픕니까? 교체?
오케이?
잠깐만요.
아, 아파.
이제 제가 들도록 하겠습니다.
나. 아, 꽉 찼지?
응.
언제 다르냐? 저희 광고 하나도 안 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맞다. 이거 하는데 광고 아닙니다. 알겠죠? 이거 혹시나.
오케이.